안녕하세요. 저 하나생명 네트워크 담당을 맡고 있는 조정훈이라고 합니다.
이름만 들었을 때 제일 끌리는 동호회가 있을까요?
캠핑. 저 캠핑 조금 조금 하거든요. 일단 호기심.
축구나 농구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뭐 고등학생 때?
농구는 진짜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아, 태어나서?
농구 룰을 아직도 몰라요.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네.
네, 그럴 수 있죠.
그냥 이렇게 아, 이 선 밖에서 넣으면 3점이구나 뭐 이 정도? 축구는 조금 해봤고 농구는 1도 안 해봤어요.
혹시 탁구는 해보신 적 있으세요?
아, 탁구는 군인 때 해봤어요. 군인 때. 할 일 없을 때 탁구장이 이렇게 좀 기울어진 게 하나 있었거든요. 되게 낡은 탁구장이. 저는 좀 이렇게 헬스 이런 거 안 맞아서 뭐 축구하는 사람 있고 저기 농구하는 사람은 쳐다도 안 보고.
헬스가 안 맞는다고 말씀하셨는데 혹시 이렇게 막 활동적이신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아, 그쵸. 네.
그래도 이제 러닝 정도는.
근데 제 몸이 좀 무거워져가지고 잘 될 수 있을까?
낚시는 해본 적 있으세요?
아, 낚시 해봤죠. 일단 갈 때 재밌어요. 맨 처음에 이제 하다가도 좀 재밌는데 결과물이 없다, 안 재밌어요. 그 하루가 좀 부정당한 느낌?
또 진짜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무것도 안 잡혀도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아, 저는 진짜 낚시를 좋아하는 사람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럼 어떨까요? 그 운동은 그럼 평소에 아예 안 하실까요?
저 요즘 최근에 테니스 시작했어요.
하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그 테니스장이 10층인데 이렇게 맥주 마시다가 이렇게 그냥 덜컥 해버렸어요, 등록을.
어때요? 이렇게 운동을 함에 있어서 체력이 좀 좋은 편이실까요?
네. 한 중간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자, 우리 마지막으로 컨텐츠에 참여하는 각오 한마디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아, 진짜 진지하게 제한테 맞는 동호회를 찾는다는 느낌으로 진지하게, 너무 또 진지는 아닌데 아무튼 진중하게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금융 TI 스마트 보안운영셀에서 보안운영을 맡고 있는 조재민 사원이라고 합니다.
우리 동호회를 선택할 때 어떤 점을 제일 크게 볼 것 같아요?
일에 있어서 이렇게 크게 지장은 없는데 재미는 또 있어서 시간을 더 쏟아도 이제 괜찮다고 느껴지는, 매력이 느껴지는 동호회라고 하면 제가 다
그러면 여지껏 동호회 활동을 혹시 왜 안 하셨는지 알 수 있을까요?
일이 바쁘다고 하는 거는 핑계긴 한데 동호회 활동을 한다고 하면 이제 평일에 이제 시간을 내서 따로 이렇게 모여야 한다고 제가 알고 있는데 그렇게 제가 잘 이렇게 모여가지고 할 수 있을지도 조금
업무 시간 이외에 회사 사람들하고 어울리고 싶지 않다.
네. 아, 그런 것까지는 아닌데 부끄럽다고 해야 되나? 그런 것도 있고 친구들이랑 이렇게 모여서 주말마다 이제 클라이밍을 하고 있어서.
아, 그럼 하나TI 안에는 클라이밍 동호회는 혹시 없을까요?
있습니다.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동호회 그때 가입 기간이 있었는데 그때는 제가 동호회가 있는 걸 몰라가지고 가입은 못했었는데
그럼 지금이라도.
가능하면.
그러면 지금 이제 참가하는 우리 동호회 알고 계시죠?
네네, 알고 있습니다.
딱 들었을 때 아, 요거는 재밌어 보인다 했던 게 있어요.
요즘에 하고 있는 게 이제 좀 동적인 운동을 많이 하고 있어서 캠핑이나 낚시 쪽에 이런 정적인 취미 활동도 한번 해보고 싶기는 하거든요.
혹시 체력은 어떤 편이세요? 좀 좋은 편이실까요?
보통 정도는 되지 않을까라고.
참여하는 마음, 각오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동호회를 이렇게 선택하게 되는 멋진 기회를 얻게 돼서 정말 영광이고 가입할 수 있도록 매력 어필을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하나, 축구하러 가는 길.
설렙니다.
재미 마지막 공놀이 축구한 거 언제였어?
6년 전입니다. 6년 전. 친구들이랑 풋살했었어요.
난 6년은 좀 더 된 것 같고. 맞아, 나도 풋살을 했었구나.
한 번 차봤는데 발이 삼각형이라는 소리를 들어서 세모발이 좀 차면 이상한 데로 날아가더라고요.
아, 너 세모발이야? 글로벌 캠퍼스에 운동장이 있는 걸 몰랐어. 너 알았어?
저도 연수를 여기서 받아서.
어.
여기 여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임성훈 차장이라고 하고요. 하나FC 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신입을 꼬시기 위해 어떤 데이트를 혹시 준비 중이신지.
저희가 준비한 건 24년도에 저희 동호회에서는 입문반을 좀 프로그램 하려고 해요. 그래서 간단한 패스, 드리블 같은 거.
라이벌로 농구 동호회를 뽑으셨어요?
날짜가 좀 겹칩니다. 농구도 수요일 날 하고 축구도 수요일 날 저녁에 하거든요. 동호회를 중복으로 가입해도 돼서 스포츠 좋아하시는 분들이 섞이더라고요. 그래서 라이벌이 됐습니다.
월 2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수요일 하고
네네. 아, 첫째 주하고 셋째 주인데요. 수요일 날이고 인천 서구 시설관리공단 그 동호회에 이제 등록을 해서 전용 구장을 2개를 얻게 되어 있고요.
인천에 있는 다른 또 사회인 축구팀들하고 경기를 진행하고 하는 거잖아요.
네. 아, 그렇죠.
승률이 어때요?
<laughs> 네, 여러 지금 그런 인천의 시설.
알겠습니다. 우리 손흥민 선수가 하나의 광고 모델로 활동하고 계시잖아요.
네. 그쵸. 네네.
혹시 만나보셨어요?
저도 만나보는 게 제 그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인데 꼭 만나보고 싶습니다.
그렇게 생각했을 때 우리 더 위대한 축구 선수는 박지성, 손흥민.
와, 어려운 질문입니다. 솔직히 되게 손꼽으라고 하면 박지성 선수를 저는 솔직히 마음에 담고 있는데요. 왜냐면 맨유에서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하나 뽑아주시고 확인하시고.
네. 네, 40분입니다.
40분 데이트 바로 드릴게요. 자, 시작!
바로 시작을 하라니까.
네.
일단 저 BRM팀의 임성훈 차장이고
예. 아,
네.
저는 하나FC 동호회 회장이고 저희 수석 코치예요.
오.
정보를 아무것도 저희한테 안 줬기 때문에 그냥 무장비로 오셨을 것 같았어.
아, 네. 예.
그래서 먼저 양말
네.
예, 감사합니다.
새거 증정이에요. 새거. 이거 어필 들어가는 거 맞죠?
감사합니다.
새거. <laughs> 그 다음에 축구화랑 양말이랑 착용을 좀 하시고, 그래서 오늘은 축구를 못 하시는 축알모 분들도 자유롭게 입문반을 통해서 기본기도 가르쳐 드리고, 일단 신는 거를 조금 이제 좀 서둘러 주시고 깔고 앉아 계신 조끼를 입으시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악수 한번 하고 이런 것 좀 담아줘야 돼요.
네.
자, 웃으면서 김치 <laughs> 그리고 악수를 한번 해요.
아, 감사합니다.
물량 공세한 게 없습니다, 솔직히. 이건 그냥 기본 장비를 저희 두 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었고, 그 다음에 착용해서 운동을 해야지만 안전하게 운동을 할 수 있거든요. 뒷다리는 펴주시고 상체는 들고, 오케이. 자, 이거를 5초간만 유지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 그리고 발목을 이렇게 지그시 누른다 생각하시고 약간 무릎 구부리시는 걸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
아까 여기 근육 뒤가 당기게끔 좀 잡아줘야 돼, 이렇게.
네. 나 이게 안 되는데?
오, 나 이거 안 되는데?
되는 데까지만, 되는 데까지만. 안 되면 다리를 벌리는 방법도 있어요. 자, 5초간 버틸 거예요. 5초간, 5초간, 5초간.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오케이.
오.
어때요? 몸이 이제 좀 자극을 하죠.
네.
아, 좀
자, 이게 그러면 약간 워밍업이 된 거예요.
네.
그러면 일단 저희가 제일 기본적인 패스부터 한번 해볼게요.
네.
정확하게 인사이드로 약간 이쪽에 얹은다 생각하고 눌러주듯이 하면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어.
그렇죠? 느낌 있죠?
오.
느낌 있죠?
있어요.
그러면 이거를 여기 콘에 한 명씩 맨투맨으로 해볼게요.
빠르다.
네.
천천히, 천천히 하셔도 돼요. 천천히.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정확하게 임팩.
오.
세게 줘봐요, 그러면.
네.
잘 차는 것 같아. 발등을 위로 올려서 쭉!
아, 예.
앞으로 쭉 밀어요, 쭉.
아, 네. 알겠습니다.
주먹 한 개 정도.
아까 발 줘봐요, 이제.
여기요?
발. 이 상태에서 이렇게. 근데 약간 무릎이 저랑 보면 이렇게 서 있는 상태에서 하면 아무리 해도 안 돼, 동작이.
오. 네.
우리 막반 때리듯이, 딱반 때리듯이 구부려줘야 돼, 이렇게.
아. 살짝 구부려. 네.
구부려줘야 돼. 제가 잡아볼 테니까 임팩을 한번 줘봐요. 여기다 놓고, 오케이.
요 발로 살까요?
일자, 일자, 11자. 발목이 돌아가면 안 되니까, 오케이.
11자로. 네.
11자로. 어깨에다 올려봐요, 저 손.
네.
그 다음에 툭, 툭, 그렇죠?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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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상태로 저를 갈게요.
오. 네.
홀. 와, 기가 막히다. <laughs> 원래 했어요, 축구를?
아니, 맞습니다.
저도 이제 가르침을 좀 누구한테 받았거든요. 받을 때 못한다 못한다 하면 제가 봤을 때는 하고 싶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잘한다 잘한다 칭찬을 쳤고 실제 곧잘 따라왔습니다. 저희가 시간이 얼마 없어. 얼마 남았어요?
15분 남았습니다.
오.
15분? 저기 저희가 페널티킥 라인에서 저 공을 맞히는 사람 어마어마한 상품이
네.
어마어마한 상품이요?
기다리고 있어요.
기대해도 될까요?
와.
아, 그럼요.
<laughs>
<laughs> 기회는 세 번만 합시다. 시간이 없다.
아, 네, 세 번.
아쉽죠?
아, 괜찮아요.
되게 야속해. 무슨 이걸 40분 만에. 자, 2만 원 가고.
일단 한 개는 무조건 맞춘다는 느낌으로 갈게요.
오케이, 출발.
네.
오!
오호! 오호!
오!
뭐야 이거?
나이스!
이야.
원래 축구 했죠? 축구 원래 했죠?
아니요.
화이팅!
2만 원 가고. 카메라 보고 빨리 해줘야 돼.
다 맞추겠습니다.
다 맞춘다고요?
오!
스타트!
가자!
나이스!
오케이!
아! 아!
아! 아!
가자, 가자!
아까야 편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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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하듯이.
네. 아, 예.
나이스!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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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와, 야, 나이스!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화이팅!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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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화이팅!
간다!
화이팅!
아,
아, 진짜 아깝다. 와.
하나FC 하나FC.
와!
들어보고 한번 어울리는 거 한번 봅시다.
아이고, 아이고, 무거워.
아이고 아이고.
<laughs>
자, 하나 둘 셋 한번 화이팅 한번 할까요 그러면?
네.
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솔직히 계획대로 안 됐습니다. 많이 준비했었는데 50%밖에 못 보여드린 게 좀 아쉬워요. 아쉽다. 자체적인 점수요. 솔직히 제 점수는 회원 두 분한테 맡기겠습니다. 그 두 분이 점수를.
8점.
양말 가산점에서 8.1점으로 가겠습니다.
<laughs> 점일도 있는 거야?
<laughs> 원래 81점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80점으로 하셔가지고.
맞아.
간단하게 몸 풀렸으니까 점심 식사를 하셔야죠.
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슈퍼데이트권을 따로 뽑았어요.
오.
슈퍼데이트권이요?
추가 데이트권을 딱 두 분에게만 주어집니다.
예.
간단하게 이제 병뚜껑 게임을 준비를 했어요. 1등에게는 같이 1시간 동안 점심을 먹을 수 있는 점심권.
아, 점심 먹을 때?
네. 2등에게는 30분 동안 티타임을 가질 수 있는 티타임 쿠폰을 드립니다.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회는 한 번뿐이고요. 떨어지면 낙입니다.
하겠습니다. 아, 네. 좀 아쉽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우리 도전하시겠습니다.
도전!
슈퍼데이트권을 위한 병뚜껑.
아, 이 정도요.
의도가 있으실까요?
이 정도. 충분한 것 같습니다. 네, 이 정도. 네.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도전!
네.
Yes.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도전하겠습니다.
어떻습니까? 결과.
약간 부족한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현재 단독 2등.
도전! 아, 이거 쌀날 것 같은데.
아우, 그렇게 아쉽게 됐습니다.
아, 이런.
떨어진 거 한번 클로즈업 해주실까요?
참.
자, 기회는 한 번뿐. 마지막 이 게임으로 모두의 순위가 정해집니다. 도전을 외치시고 해주시면 됩니다.
예, 도전.
야,
<laughs> 아, 튕길 줄 알았는데. 와!
자, 세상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야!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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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우리 세 분이 이렇게 처음으로 만나자마자 식사를 하게 되었고요. 식사 시간은 60분 저희가 슈퍼데이트권으로 드리게 되었습니다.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거기가 강자죠. 네.
왜냐면 요즘 또 인기가 또 워낙 많으니까.
캠핑 동호회. 캠핑 동호회.
캠핑 동호회 하늘지붕 회장 김상웅 차장이라고 합니다.